돈미새 외노자의 하루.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출근합니다. 열심히 일하고 퇴근합니다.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맥도날드 들렸어요. 지금 오십 센트밖에 안 해서 사주고 못생긴 아이스크림 받고 맛있게 먹어주는데 콘이 진짜 바삭바삭하고 우유 맛이 진해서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오일이 없어서 주유를 하러 가는데 이상한 소리가 나더라고요.
어, 뭐야? 뭔데? 뭐지?
왜 이런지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.
신호 껐는데?
오십 불 맞춰서 딱 주유하고 아까운 기름 탈탈 털어줬습니다. 맛있는 게 많이 보이지만 잘 참았고요.
그래서 오늘 총 아이스크림 오십 센트, 주유비 오십 불 해서 오십 점 오 불 지출했습니다.